아이고, 아빠 손을 시게 잡았다잉. 애기 손톱은 되게 연하네.
그리고 혈관이랑 연결돼 있대. 아직 분리가 안 돼서.
아, 진짜?
그래서 바짝 깎으면 절대 안 된대.
<laughs> 아빠가 애기 때부터 이렇게 네일 관리를 해줬다는 사실을
잊지 말도록.
<laughs> 알까? 아니야. 우리 만나가 용을 쓰고 있어요.
언제나 꼼질하게.
오호, 모로반사.
모로반사. 기분 좋아요?
아빠를 사랑해요. 생겨 있으면 다 괜찮아요. 그지요? 너무 좋지, 아빠 품. 아니야? <laughs>
드릉드릉.
자, 응, 알았어. 오, 괜찮아, 괜찮아.
맘마 먹자.
엄마, 아빠 맘마 준대. 아, 신난다. 아유, 잘한다. 얼른 일어나서 나머지 밥 먹어야지. 이거 좀 봐. 일어나라. 일어나, 우리 딸. 자, 박수. 자면 안 돼. 맘마 먹어야지. 박수. 물개 박수, 발박수. 일어나서 엄마 맘마 먹어야지, 우리 아가요. 네 얼굴 왜 이렇게 빨개? <laughs> 너 힘줘? 응가 하나? 우리 딸 가자. <laughs>
할머니는 못 본대.
세상에 울지도 않고 얘가 왜 이래, 진짜.
또 잠들었어.
음.
고개를 계속 들고 싶어.
우리 이쁜이, 응? 목에 힘도 생기고 기특하네. 초점 공부하니? 노래도 틀어주세요.
<laughs>
왜 혼자서 안 놀아요? 왜 누워서는 안 놀아요? 맛있어요?
아빠 새끼손가락을 꼭 잡은 손에도 힘이 점점 없어져요. <laughs> 많이 먹었어? 와!
아, 잘했어요.
우리 딸 트림 잘한다. 기저귀 갈아줄게. 오, 개운해. 꼬락 떨어진 우리 딸.